우리가 집중력을 잃게 된 이유를 인터넷 기술을 기반하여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인터넷 기술의 도입과 광범위한 이용입니다. 인터넷은 단 이십 년 만에 전 사회적으로 커뮤니케이션과 정보 획득을 위한 수단이 되었으며, 그 활용 범위는 전례가 없을 정도로 넓습니다. 우리는 필요와 선택에 의해 정보를 모으고, 속사포처럼 빠른 인터넷만의 고유한 방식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습니다. 두 번째로 인터넷에 의한 변화입니다. 우리가 인터넷이 주는 풍요로움과 교환한 것은 우리의 구식 선형적 사고방식입니다. 신속하고 축약된 정보의 흡수를 필요로 하는 식의 사고방식에 밀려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뇌가 변화하는 이유가 뭔데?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인터넷은 뇌 회로와 기능에 강력하고 빠른 변화를 낳는 중독적인 자극을 지속적으로 전달하기 때문입니다. 뇌의 가소성 현상에 의해 이 자극들을 지속적으로 받는 뇌는 스스로 그 형태와 구조, 역할을 인터넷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향으로 바꾸게 되는 것이죠. 온라인에서 우리는 겉핥기식 읽기, 허둥지둥하고 산만한 생각, 그리고 피상적인 학습을 종용하는 환경과 마주하게 됩니다. 마치 우리가 원문보다는 핵심 요약본을 찾고, 하나의 주제에 대한 깊이 있는 탐색보다는 다방면의 얕은 지식 습득을 추구하는 것처럼 말이죠. 온라인에서는 깊은 사고를 위한 본질적인 것, 이론적인 것들이 피상적이고 자극적이고 복합적인 정보와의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넘쳐나는 정보와 가속화되어가고 있는 미디어 사용과 관련된 문제들. 우리는 어떻게 이 상황을 받아들여야 할까요?